안녕. 자, 중학교 삼 학년. 어, 일주일이 더 연장되었다. 음, 좋냐? 좋아? <laughs> 선생님은 수업 준비도 두 배로 하고 영상도 두 배로 찍고 지금 완전 개빡센 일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 너희들이 정말 잘 따라오고 있다는 거. 나 옛날 사람인가 봐. 나 꼰대. 진짜. 요번에 느낀 게 어, 너희들이 게을러지면 어떡하지? 아, 비대면 수업 못 따라오면 어떡하지? 이 걱정을 했는데 오, 더 잘해. 특히 박준혁. 오, <laughs> 진짜 집에서도 잘하시더라고요. 자, 일주일 동안 자, 요번에도 잘 한번 따라와 보세요. 다음 주에 대면 수업이 됐을 때 틀린 부분, 부족한 부분 다 채워줄게요. 오케이? 자, 요번 일주일. 자, 달려보자고. <laughs> 자, 가보자고. 자, 간다. 고고! 자, 복소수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십칠 번서부터 풀어드릴게요. 잘 한번 보세요. 자, 요 문제를 풀기 전에 선생님이 허수의 성질, 특징, 규칙 이걸 알려드릴게요. 잘 봐. 자, i는요, 음, 루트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쵸? 이건 알고 있죠? 자, 근데 i 제곱. i 제곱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이죠. 자, 얘가 뭐라고요? i 제곱입니다. 그쵸, 그쵸, 그쵸. 자, 그 다음에 i 세제곱을 구해볼 건데요. i 세제곱이라는 건 여기다가 i를 곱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i가 됩니다. 자, 얘가 뭐라고요? 그렇죠. i의 세제곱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i 네제곱, 네제곱이라는 건 여기에다가 i를 한 번 더 곱하면 돼요. 자, 한번 써볼게요. 혹시 모를까봐 써볼게요. 마이너스 i에다가 i를 한 번 더 곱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i 제곱이죠. i 제곱이에요. i 제곱에다가 부호는 마이너스죠. 근데 이 새끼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그치? 플러스 일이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i 다섯 제곱은 여기 플러스 일에다가 i를 곱하는 겁니다. 그럼 다시 i가 되겠죠. 자, 무슨 말이야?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거야. 잘 봐. i, i 제곱, i 세제곱, i 네제곱, i 다섯, i 여섯, i 일곱, i 여덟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여기서 눈치챘어? 그렇지. 일이 기준인데 일은 i 넷, i 여덟, i 십이 뭐예요? 사의 배수. 자, i 넷 얘는 일이에요. 음. i 여덟 얘도 일이에요.
i 십이, 얘도 일입니다. 일. 그거 기억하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힌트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 자, 이렇게 네 개씩 반복이 되다 보니까 특징이 생겨요. 어떤 특징이 생기냐면 i 더하기 i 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i 네제곱. 자, 이렇게 네 개씩 묶으면은 뭐가 되냐? 제로가 됩니다. 왜일까요? 해볼게요. i, 요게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일. 얘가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i. 얘가 얼마였어요? 플러스 일이죠. 어때요? 더하면 제로가 되죠. 자, 그래서 네 개씩 묶으면 영이다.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됐어요? 그럼 요 문제 풀 수 있습니다. 십칠 번 가겠습니다. 십칠 번입니다. 지금 오십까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오십. 이거 어느 세월에 해? 실제로 하려고? 삽질로? 아니야. 그렇게 푸는 게 아니라, 자, 얘는 몇 개씩 묶어라? 네 개씩 묶는다. 네 개. 묶어볼게요. 자, 갑니다. 위에다 한번 써볼까요? 자, i분의 일 더하기 i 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게요. 더하기 i 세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i라고 씁니다. 자, i 네제곱 대신에 일이라고 쓸게요. 괜찮죠? i 다섯. i 다섯. 도로 어디로 간다 그랬어? i로 간다 그랬지? 자, i 다섯. 그럼 i분의 일이죠, 도로. i 여섯. 마이너스 일분의 일입니다. i 일곱. 마이너스 i분의 일이죠. i 여덟. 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어떻게 돼요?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자, 어때요? 네 개씩 묶으면은 제로가 돼요. 영. 마찬가지로 여기 네 개 묶으면 얼마? 또 영입니다. 그럼 뭐 남았어요? 지금 네 개씩 묶어야 돼요. 계속 네 개씩 묶어요. 네 개씩. 그럼 총 오십 개니까 사십팔 개. 자, 네 개씩 묶으면 열두 묶음 되겠죠? 사십팔까지. 그 다음에 두 개가 남아요. 뭐가 남아요? i의 사십구분의 일 더하기 i의 오십분의 일, 이렇게 두 개가 남습니다. 자, 이해되세요? 자, 요거 풀 때 끝에서 두 개가 남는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내가 i의 사십구를 변형할게요. 아직 이해 못하는 사람 있어요? i의 사십구 변형하는 거 보십시오. i의 사십구는 네 개씩 묶는 거야. 그래 총 몇 개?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십팔 개에다가 하나 i가 더 있으면 사십팔 더하기 여기 일 있는 거니까 사십구가 되죠. 요렇게 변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중요한 건 i의 사, 요거죠. i의 사, 얘가 얼마다? 그렇죠. 일입니다. 일. 그래서 일에 십이 해봤자 일이라는 거야. 그래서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뒤에 있는 일 곱하기 i니까 i. 자, 무슨 말이야? i의 사십구 대신에 뭐를 써라? i를 써라. 자, 그 다음에 요거 그래서 i분의 일이고요. i의 오십은, i의 오십은 얼마겠어요? 마이너스 일이겠죠. 자, 왜냐면은 여기다가 i 한 번 더 곱하면 되는 거니까 그거분 일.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랬을 때 요거 유리화 하겠습니다. 유리화. 유리화라는 거 밑에 분모에 자, 요런 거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i 이런 거 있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 i 한 번 더 곱하고 여기다도 i 한 번 더 곱하겠습니다. 자, 분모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분자는 i가 되는군요. 오케이. 뒤에 얘는 실제로 마이너스 일이죠. 그쵸? 자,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i, 요거 마이너스 i지요? 마이너스 일, 얘가 답입니다. 괜찮나요? 자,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 얘가 답이에요. a, b 곱하는 건 너희들이 해보겠습니다. 조금 어려워요. 조금 올라갔어요, 난이도. 한 문제 더 해볼게요. 음. 자, 첫 번째 거 i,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유리화 한 거 써놨어요. 마이너스 i입니다. 오케이. 얘가 얼마다? 이천십삼. 좋습니다. 자, 계산한 게 a 플러스 비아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마이너스 i의 이천십삼. 요걸 간단히 정리해야겠죠. 그쵸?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에도 이천십삼 주고 i에도 이천십삼 주는 거야. 마이너스는 이천십삼 하면 마이너스. i 이천십삼 고쳐볼게요. 잘 봐. 여기다 한번 쓰죠. i의 이천십삼입니다. 자, 그럼 몇 개로 묶어야 돼? 민주야, 몇 개로 묶어야 돼? 그렇지, 네 개로 묶는 거야. 무조건 기준은 네 개입니다. 묶어볼게요. 자, 이천십삼에 네 개씩 몇 번 묶어질까? 나도 암산 안 돼. 너희들도 해. 사, 오, 이십. 자, 일 내리면 여기 영이고 십삼이니까 사, 삼, 십이. 아, 자, 나머지 하나 남네. 어, 오백삼 번. 오백삼 번 묶이고 i가 한 번 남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괜찮겠어요? 자, 여기서 키포인트가 뭐야? 박상훈. 여기서 키포인트는 그렇지. 얘가 키포인트야. i 네 제곱이 얼마다? 김도현 얼마? 일이다. 자, 그래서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결론은 뒤에 있는 i가 답인 거죠. 됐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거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냐? i 빼기 마이너스는 그대로 마이너스, i의 이천십삼은 i더라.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i 결론은 뭐가 돼요? 플러스 i죠. 자, 계산을 하면 얼마? 이 아이가 된다는 소리죠. 됐죠? 자, a는 영이고 b는 이겠네. 음, 계산 가능하겠어? 답은 너희들이 내보도록 할게요. 어렵지? 고등학교 거야. 정신 차려야 돼. 다음 문제. 자, 십팔 번 수업을 잘 들었다면 십구 번을 풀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박준혁 따라오고 있지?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값을 구하여라. 너무 복잡하잖아. 뭐 여기 이천구 막 난리가 났지. 간단히 고치는 거야. 그쵸? 자, 요거 알려줬습니다. 요거 간단히 고치는 거 유리화하는 거. 요거 간단히 하는 거 유리화하는 거 방금 전에 외우라고 했죠. 다음 주에 확인합니다. 자, 가겠습니다. 간단히 유리화하면 뭐가 됩니까? 위에 있는 부호를 따르라. 플러스 i. 유리화한 거야. 자, 아무것도 못 알아들어도 얘라도 외워야 돼. 성의가 있고 노력을 해야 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플러스 가자. 얘 유리화하면 뭐야? 마이너스 i가 되겠지. 위에 분자 따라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천십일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의 이천구 요것만 해드리죠. 얘는 너희들이 합니다. i의 이천구 간단히 하는 거. 몇으로 묶으라고요? 몇으로? 최수윤 몇으로 묶어? 사로 묶는 거야. 사가 몇 개 들어가나 실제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이천구죠? 자, 얘 사로 나누는 거죠. 사, 사, 오, 이십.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영이니까 여기 영이고 그 다음에 구 내려오니까 사, 이, 팔. 자, 얼마? 하나 남네요. 무슨 말이야? 오백이 번 들어가고 하나가 남으니까 i 한 번 더 씁니다. 하나가 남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가 뭐라 그랬지? 그렇지. 얘가 얼마다? 일이다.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자, 그래서 얘는 일이니까 결론적으로 뒤에 있는 게 답입니다. 얼마? i. 앞에 있는 요거 계산한 거 간단히 계산하면 그냥 i다 라는 뜻이야. 됐어요? 뒤에 있는 거 간단히 해서 더하세요. 할 수 있죠? 다음 문제. 자, 십팔 번. 다음 주에 오면 꼭 확인하고 가야 될 게 있어. 바로 요거야. 자, 다음 주에 대면으로 할 때 확인할 거야. 뭐냐? 요 안에 있는 거 유리화. 요걸 확인할 겁니다. 잘 보세요. 유리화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다 써볼게요.
자, 일 마이너스 i. 자, 그 다음 일 플러, 어, 밑에가 플러스인가요? 플러스 i, 마이너스 i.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유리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유리화라는 건 분모가 문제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유리화할 때, 자, 두 개가 있으니까 어떻게 한다? 얘 켤레 복소수를 분모와 분자에 곱합니다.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얘는 앞에 거 제곱 일, 그렇죠? 빼기 뒤에 거 제곱. 어, 뒤에 거가 얘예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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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한다. i 제곱, 옳지, 옳지. 그렇지. 마이너스 일. 어휴, 좋아요. 위에는 몇 번 분배할까요? 네 번 분배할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분배합니다. 한 번은 일이요. 두 번은 마이너스 i고요. 세 번도 마이너스 i지요. 네 번, 네 번 보세요. 플러스 i의 제곱인데 지금서부터 요건 변형해야 되겠죠? 계산을 하면 뿅뿅 분모는 이예요. 됐나요? 자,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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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지지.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이 아이입니다. 선생님 왜요? 왜 마이너스 이 아이인데요? i는 i끼리 덧셈 뺄셈이 가능해요. 여기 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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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아이 되죠? 되죠? 자, 그럼 위아래 약분하면 마이너스 i가 됩니다. 자, 요렇게 유리화가 됩니다. 양미 선생님이 뭘 질문할까요? 그쵸? 늘 항상 요렇게 생겼을 때 유리화되는 공식이 있어요. 분모와 분자가 똑같이 생겼는데 지금 부호가 다르죠? 그쵸? 그럼 답은 i 아니면 마이너스 i인데 누구의 부호를 따라가냐? 분자의 부호를 따라갑니다. 가운데 연결 부호가 마이너스죠? 그래서 요거 유리화하면 마이너스 i가 되더라. 외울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직 이해 안 되죠? 잘 보세요. 자, 잘 봐라. 자, 써 일 마이너스 i, 일 플러스 i 요렇게만 생겨야지 가능한 거야. 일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 김도연 얼렁 쓰자. 장민관, 자 보세요. 요렇게 생긴 모양이 있어. 분모와 분자가 똑같은데 연결 부호가 다르지. 일하고 i로만 되어 있을 때야. 근데 가장 많이 나와. 외워야 해. 잘 봐. 유리화하면 뭐가 된다? 요거의 부호를 따라가서 플러스 i가 되더라. 자, 요거 유리화하면 위에 분자의 부호를 따라가서 마이너스 i가 되더라. 이해되셨어요? 요거는 진짜 많이 나오는 유리화기 때문에 우리 어차피 고등부 때 시간도 없고 빨리빨리 풀어야 되니까 이 정도는 암기하십니다.
박상훈, 다음 주에 질문할게요. 외우세요. 자, 그러면 이제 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봐라. 자, 갑니다. 자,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잘 따라오실 수 있어요. 자, 집중하시면 됩니다. 갑니다. 자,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보니까 두 개씩 괄호에 묶여있네요. i 더하기 i 제곱. 또 i 제곱이 나와요. i 제곱 더하기 i 세제곱. 어? 또 i 세제곱이 나와요. 자, 이해되세요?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쭈루루루룩 띵띵띵띵 어, 십구까지. 자, 머리를 쓰세요. 자, 얼른 계산을 해보세요. 잘 봐. 어, 이가 몇 번? 두 번. 삼이 몇 번? 두 번. 사도 몇 번? 두 번. 그렇지. 그래서 요 십팔까지 몇 번? 두 번. 자, 무슨 말이야? 맨 앞에 있는 i와 맨 뒤에 있는 i의 열아홉을 제외하고 다 두 번씩이다. 오케이? 두 번씩이다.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i 더하기 i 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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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열여덟까지 쓰겠습니다. 뭐 하는 건데요? 잘 봐. 자, 그 다음에 i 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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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열여덟에다 마지막 i 열아홉까지 쓰도록 하죠. 자, 이 두 개를 더한 게 위에 거랑 같습니다. 이해한 사람? 자, 이해 못하셨어요? 자, 보겠습니다. 위에 식을 한번 보죠. i가 한 번, i 십구가 한 번, 나머지는 다 몇 번씩? 두 번씩. 그래서 그걸 두 개로 쪼개본 거야. 자, 그래서 i가 한 번, i 두 번, i 세 번, i 네 번, i 열여덟까지. 자, 두 번, 마지막에 i 십구 한 번. 이렇게 두 개를 쪼개서 썼습니다. 이걸 더한 게, 자, 위에 있는 문제와 같은 거죠. 자, 유년에, 어, 끄덕끄덕, 어, 좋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위에 거 계산하고 밑에 거 계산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더하면 되죠. 그쵸? 더하면 되죠. 자, 근데 선생님 위에 것만 계산해 줄 거예요. 밑에 거는 너희들이 합니다. 자, 무조건 계산은 이렇게 반복되는 이런 건 네 개씩 묶는 거야. i, i 제곱, i 세제곱, i 네제곱 묶으면 얼마? 영. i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묶으면 얼마? 영. 무슨 말인지 이해돼? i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묶으면 얼마? 영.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얘 네 개씩 묶으세요. 그럼 무조건 영입니다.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묶으면 i 열여섯까지 묶고 i 열일곱하고 i 열여덟이 남죠. 자, i 열일곱은 i랑 똑같고요. i 열여덟은 마이너스 일이랑 똑같습니다.
됐나요? 자, 위에 거 계산하면 요렇게 나오네요. 자, 아래 있는 거 간단히 계산하세요. 근데 여기서 특징. 잘 봐. 아이 이 더하기 아이 삼 더하기 아이 사 더하기 아이 오. 자, 일서부터 시작하지 않아도 영일까? 네 개씩만 묶으면 무조건 영일까? 연속되는 거 증명하겠습니다. i 제곱 마이너스 일, i 세제곱 마이너스 i, i 네제곱 플러스 일, i 다섯 도로 i로 바뀌죠. 어때요? 아, 연속되는 네 개의 합은 다 영이구나. 오케이. 알아두시면 여기서부터 네 개씩 묶으면 영입니다. 됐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계산한 거 두 개를 어떻게 하세요? 더한 게 답이 되는 겁니다. 괜찮나요? 어, 교육청 문제였대. 잘해봐. 좋은 문제고 중요하다는 거야. 오케이? 다음 문제. 자, 딱 두 문제만 더 풀게. 집중해보자. 자, 가겠습니다. 복소수 제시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플러스 삼 아이래. 음, 그런가 봐. 자, 그런데 얘를 어떻게 하래? 간단히 하래. 실제로 세제곱, 제곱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 힌트를 변형하는 거예요. 고등학교는 다 이렇게 풉니다. 자, 봅시다. 힌트 어떻게 변형하냐? 호락호락하지 않아. 잘 보란 말이야. 자, 어떻게 변형하냐면 우선은 유리화합니다. 자, 유리화 해야 되지 않겠어요? 자, 분모가 꼴보기 싫지 않아. 자, 유리화부터 할게요. 유리화를 할 줄 아는 것도 많이 배운 거다. 우리가 복소수 지금 고등학교 거니까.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겁니다. 그럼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i 제곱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위에 거는 네 번 분배하도록 할게요. 일 더하기 i 더하기 삼 아이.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곱할 건데요. 삼 아이 제곱이죠. 삼 아이 제곱. 그렇죠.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계산을 하면 분모는 이고요. 분자는 정수, 어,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을 합니다. 약분이 가능합니다. 약분할 땐 하나, 둘, 셋 같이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군요. 자, 여기까지도 힘들게 달려왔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끝이 아닙니다. 고등학교는 단순하지 않아요. 젯을 간단히 정리를 하니까 뭐가 됐냐? 어디 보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가 됐다. 이제 시작이에요. 자, 얘를 위에 거 풀 수 있게 변형합니다. 어떻게 하냐? i만 남기고 넘기세요. Z 플러스 일은 이 아이. 자, 현애.
괜찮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오른쪽 왼쪽을 완전 제곱해서 힌트를 변형합니다. 개빡세지? 완전 제곱입니다. 완전 제곱하겠습니다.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제곱은, 자, 요거 완전 제곱하면은 사 아이 제곱 사 아이 제곱 마이너스 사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얻어낸 힌트가 뭐냐? z제곱 플러스 이 제트 한쪽으로 넘기세요. 자, 얘 이쪽으로 넘기세요. 플러스 오는 얼마다? 제로다. 자, 요거를 알아내고 싶었던 거예요. 자, 요게 힌트입니다. 아직 절반 풀었습니다. 얘가 힌트입니다. 이 힌트를 가지고 위에 있는 내가 구하는 요 식을 어떻게 간단히 할 겁니다. 어, 선생님 얘를 어떻게 간단히 하나요? 얘처럼 만들 거예요. 자, 만들어 볼게요. 자, 어떻게 만드냐? Z로 묶으시고요. 자, 어떻게 만드냐? 자, 얘를 무조건 Z 세제곱이니까 Z로 묶고 무조건 요 모양 씁니다. Z제곱 플러스 이 제트 플러스 오를 그냥 써, 써, 써. 토달지 말고 그냥 써, 써. 자, 그럼 비교하자. Z 세제곱, 오케이. 이 제트 제곱, 오케이. 플러스 오 제트, 어? 저는 육 제트 플러스 일인데요? 알아. 그럼 뒤에 어떻게 하면 돼? Z 더하고 일 더하면 어때? 오 제트, 육 제트 플러스 일. 어떻습니까? 지금 물어보는 문제와 같아졌죠. 자, 그러면 얘가 얼마였어요? 어, 그래. 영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변형한 거죠. 그래서 앞에 무조건 영 플러스 Z 더하기 일. 아, Z 더하기 일로 간단하게 만들어지는구나. Z이 얼마였는데요? 이제 답이야, 드디어. Z이 얼마였어요? 그쵸? 어디 있었어요? Z이요? 자, 여기 있었어요. Z 더하기 일. 그게 내가 구하는 거예요. Z이 얘였어요. 여기다 더하기 일 하시라고요. 됐어요? 그럼 얼마예요? 음, 이 아이가 되겠죠. 여기다 더하기 일을 하면 이 아이가 되겠네요. 그쵸? 어려워요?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힘내십시오. 어, 어려워? 아니야, 아니야. 잘하고 있어. 잘 따라와. 필기 제대로 하면 돼. 오케이? 가볼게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동그라미 칠게요. 중근을 갖는다. 많이 들어봤어요. 중삼 때 계속하고 있어요. 중근. 음. 중근을 가질 때 K 플러스 알파의 값을 구하여라. 중근은 양미 선생님한테 배운 사람 다 알죠? 두 가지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중근을 갖는다는 건 완전 제곱식 꼴이더라. 자, 완제. 완전 제곱식 꼴이면 중근이죠. 무슨 말이에요? 자, 뭐 이렇게 제곱은 영, 요런 모양이면 중근을 갖는 겁니다. 두 번째. 아, 질문하고 싶다. 박준혁! 음. 자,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제로면 중근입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이 하나니까요. 자, 지금 어디 보자. 선생님은 요 밑에 거 사용하겠습니다. 얘가 중근을 갖는데요. 해볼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b, 음, b가 마이너스 k구나. b의 제곱. 자, 마이너스 사 에이씨, 에이씨. 요거 두 개 곱한 거죠? k 마이너스 일. 자, 계산한 게 얼마다? 제로다. 그러면 중근입니다. 자, 계산하겠습니다. k제곱 분배 마이너스 사 케이. 그렇지. 플러스 사는 영입니다. 어? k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됐어요. k값을 구하려면 인수분해해야죠. 근데 마침 인수분해가 k 완전 제곱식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영 이렇게 됩니다. 임경민 괜찮겠어? 자, 잘 쓰고 있지? 자, 그래서 k가 얼마냐면 이가 됩니다. 하나네요. 오케이. k 이 나왔습니다. 자, k는 이 나왔고 이제 알파만 구하면 되는데요. k에다 이를 대입하면 되죠. 대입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 자리에 이를 대입합니다. k 자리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이렇게 되는군요. 자, 얘를 계산한 식, 얘를 계산해서 얻어낸 x, 그게 근입니다. 자, 중근이지요. 당연히 완전 제곱식 되겠지요. 연결부호 따라가야죠. 그렇죠. 자, 그래서 x 얼마 나와요? 어, 일이다. 중근이다. 음, 맞네요. 중근 맞네요. 자, 그래서 x는 일. x가 알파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알파가 일이란 소리죠. 그쵸? 알파에다 일, k에다 음, 이. 자, 답 내시면 됩니다. 괜찮습니까? 어렵죠? 고등학교 거잖아요. 자, 우리 앞서가고 있는 거니까 힘내자. 화이팅 해보자. 자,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